연말정산 기간에 빗발치는 공제요건 관련 문의. 전입신고 안 하면 월세 세액공제 못 받나요? 전세대출 받아서 오피스텔에 사는데 소득공제 받을 수 있나요? 이런 질문 하시기 전에 근로자분들 스스로 미리 체크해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공제 항목을 선택하면 AI가 제공하는 공제요건 체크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어요. 월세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을지 확인하려면 체크리스트에서 해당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공제가 가능하니까 체크 1, 2, 3을 확인하고 모두 충족한다면 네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결과를 저장하면 근로자 스스로 확인한 공제 요건을 재차 확인 요청할 필요 없이 수임처 AI 연말정산 관리에 체크리스트 수신함에서 체크리스트 불러오기로 확인 한번 해주면 공제 요건 확인 끝! 수동 발급되는 공제 서류의 경우 중복공제나 과다공제 사례가 많다고 하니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근로자 스스로 한번 확인하게 하고 이 체크리스트를 불러와서 확인을 해주면 과다공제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